유하 유튜브 시청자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알래스카 트럭 시뮬레이터, 이번에는 알래스카로 <laughs> 가는 트럭 시뮬레이터인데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뭘 해야 돼? 냉장고? 뭐야? 사슴 고기야? 왜? 뭐야, 엄청 오랜 시간 운행해서 먹을 것도 챙겨야 되는 거야? Hold to cook. 요리하네? <laughs> 아니 잠깐, 트럭 시뮬레이터 게임인데 이런 게 왜 있는 거? 삐. 오케이. 지금 <laughs> 배고픔을, 아니 트럭 게임에 뭔 배고픔까지. 오케이, 일단 밥을 먹었습니다. 배도 든든하겠다. 일하러 가볼까? 알래스카도 이렇게 생긴 트럭 타는구나. 아메리칸 트럭처럼. 알래스카답다. 와, 눈 서리 낀 거 봐, 창문에. Engine on. 오, 약간 유로트럭 느낌. 오, 성에 끼는 거 이렇게 계속 와이퍼를 해줘야 되고. 오야, 운행 시작한다. 3인칭. 날씨가 많이 춥네요. 화씨로 플러스 2.6은 뭐냐? 화씨로 2.6도면 존내게 추운 거 아니야? 잠깐만, 지금 춥나봐. 예, 이거 어떡해. 요거 라디에이터 켜. 에어컨 켠 거 같은데 소리가 나는 거 보니까? 여기 들어갈 수도 있냐? 오, <laughs> 잠도 잘 수 있구나. 뭐야 여기에. 아, 여기다 좀 넣어놔라. 사슴고기 상할라. 계속 추워해. 일단 몰라, 그냥 가. 에어컨 틀었잖아. 소리 보니까 에어컨 튼 소리인데. 뒤로 가고 있었네 나. 유턴 좀 갈길게요. 야, 이제 덜 춥나봐. 에어컨 키니까 확실히. 근데 화씨로 2.6도면 존내게 추운 거 아니야? 마이너스 거의 40도쯤 아니야? 섭씨로 하면은? 이것이 알래스카인 것인가? 이제 좀 따뜻해졌고 길도 찾았으니 계속 가보이시다. 앞에 비켜! 그따위 속도로 운전할 거면 나가! 삐. 아, 예, 마일로 나오네. 어야야야! <laughs> 미끄러진다. 야, 장난 아니네. 야, 눈길에는 장난 아니구나. 바퀴 체인 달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윈터 그 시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타이어. 뭐야, 저기 사고 났네. 와, 지들끼리도 사고가 나는구나. 워낙에 미끄러서. 이런 거 잘 대처해야 된다, 야. <laughs> 기름이나 좀 넣어볼까? 아저씨, 가득이요. 시동을 꺼야지. 됐다. 기름 알아서 들어간다.
뭐 휴대폰도 하면 안 돼? 왜? 담배는 당연히 그렇다 해도 휴대폰도 사용 금지야? 인치, 마일, 야드, 에이커, 갤런 아주 개 때려 죽여야 돼. 미국은 그냥. 잘 주유하고 갑니다. 화물 받으러 가시다. 뭐야, 저기야? 화물을, 아니, 내려야 되네 그냥. 뭐 사야 돼? 이거 3개랑 뭐 오일? 모터 오일. 아, 2개. 오일 넣어봐? 오일? 야, 오일 없는 것 같다. 넣어 그러면. 저기 적정선인가봐. 최대한 넣다가 오케이. 아씨, 살짝 넘친다. 에이, 다다익선이야, 다다익선. 많을수록 좋아. 가자. 어쨌든 오일도 채웠으니 이제. 야, 서리 계속 끼는 거 봐. 와이퍼를 그냥 끌 수가 없네 이 동네는. <laughs> 자꾸 미끄러져. 무서워. 감속해. 야, 웬만하면 내가 운전 게임에서 감속 안 하고 막 달리는데 <laughs> 이거는 진짜 좀 무섭다. 조심해요. 내 트럭이 얼마나 큰지 모르겠어요 지금. 감각이 전혀 없어. 이제 또 절로 들어가야 돼? 들어갑니다. 이거 길 맞죠? <laughs> 좀 너무 이상한데? 미끄러진다. <laughs> 나무 부딪힐 뻔했어. 야, 안전운전 하게 된다 이 게임은 그냥. 와와와와, 어디 가니? 아! <laughs> 괜찮아요. 엔진 등에 경고만 안 뜨면은 차는 굴러간다는 거. 삐. 저긴가? 공장이 보이는 거 보니까 여기서 화물 받는 게 맞나 보네. 이러면은 락 되냐? 되네. 여기는 또 뭐야? 뭐 해줘야 돼 여기서? 이걸 빼서 여기다 연결시켜야 되구나. <laughs> 야, 이런 것까지 아니야? 됐다. 어우야. 너무 할 게 은근 많네. 몰랐는데. 이제 가자. 이제 배송하러 갑시다. 야, 무거워서 안 나가. 무서워. 뒤에 화물까지 붙이니까 그냥 무섭다 이제. 뭐야? 왜 막혀있는데요? 아니, 갑자기 막혀있는 건 뭐람? 아이씨, 뭐야, 도로도 직접 고치면서 가야 돼? 아니, <laughs> 졸라 어이없네. 아니, 이런 건 시 자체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알래스카 그 시기 시장 뭐합니까 이게? 삐. 도로도 관리 안 하고 이씨. 어우야, 언덕은 확실히 무겁다. 야, 눈 없는데 이제? 히터 꺼도 되겠다. 내가 먼저 갈 겁니다. 몰라, 일단 대가리 먼저 집어넣고 봐. 얘가 멈추지 않아. <laughs> 오케이. 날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. 지나가려면.
어허, 죄송해요. 아, 앞 좀 잘 보고 운전하셨어야지. 우측으로 틀었으면 괜찮았을 텐데. 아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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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충분히 간다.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할 수 있냐 이거? 됐네? 됐다. 어우, 눈이 많이 내리네. 트럭에 뭔 일 났냐? 왜? 아, 체인을 걸라고? 걸어, 체인. <laughs> 이런 식으로 거냐, 체인을? 저거 속도기 RPM 왜 저래 저거. <laughs> 아니, 고장난 차인데? 얘 급발진하겠어. 아니 왜 저래? 왜 이래 차가. 아, 시동 또 꺼져. 몰라, 다시 켜. 30마일만 더 가면 돼. 버텨. 악으로 깡으로 악깡. 아니 뭐가 문제야 씨. 열어봐. 뭐야, 오일이 없네? 오일이 그새 다 썼어? 엔진 오일을? 무슨 엔진 오일이 거의 1년마다 가는 거잖아. 뭐 왜 엔진 오일을 다 쓸 일이 어딨어? 야, 어딨냐? 내가 엔진 오일 어디다 보관해놨냐? 됐다. 잠깐요, 엔진 오일 좀 채우고 가실게요. 어? 기다리세요. 뭐야, 왜 안 들어가 엔진 오일? 오케이, 엔진 오일 있잖아. 나 있잖아 엔진 오일. 뭐야, 사라졌어. 어이없네. 두 개 샀잖아. 뭐야, 한 개 어디 갔어? 에이, 엔진 오일 없다고 뭐 기름이 없는 것도 아닌데 가같이 차가. 그치? 할 수 있어. <laughs> RPM 봐봐, 존나 웃겨. 아, 시동 계속 꺼져. 아야, 어디 엔진 오일 살 곳도 없는데. 아, 개됐네. 아, 그냥 아예 안 움직인데? 1m도? 니가 내 엔진 오일 훔쳤지? 아니야, 방금 꺼내서 채우려 했는데 왜 사라졌냐고. 그 라디오를 뭐 어떻게 하라고? 아니, 라디오로 뭐 되겠냐 그게? CB 라디오가 뭐야? 무전기 같은 건가? Emergency. RPM 이제 잘 움직여. 됐다. 쏘리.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. 오케이, 도착. 아유, 하여간 쓸데없는 짓거리 많이 시켜. 됐다. 이제 진짜 풀어. 오케이. 사장님, 저 열심히 일했어요. 돈 좀 많이 주셔야겠는데. 와, 2,000원. 뭐야, 왜 84%야? 데미지 그렇게 많이 입었어? <laughs> 시간이 많이 늦어서. 어쨌든 오늘 알래스카 트럭 시뮬레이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유바.